안녕하세요. 당진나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남 당진시 용연동에 위치한 넓은 천백오십구 평 규모의 생산관리지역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변이 탁 트인 조용한 환경 속에 자리 잡은 토지로 넓은 면적 대비 합리적인 금액을 찾으시는 분들께 특히 매력적인 매물입니다. 먼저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용연동은 당진 시내와 가까우면서도 농업, 주거, 창고 등 다양한 수요가 공존하는 지역입니다. 주변은 자연 친화적인 농경지와 주택지가 조화롭게 구성되어 있어 향후 활용성과 보유 안정성이 모두 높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교통 접근성도 좋은 편입니다. 국도 삼십이 호선과 서해안 고속도로 접근이 수월하고 차량으로 당진 시내까지 십 분대로 이동 가능해 생활 인프라 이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주변이 한적하고 공기가 맑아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입지입니다. 이제 토지 자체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답입니다. 특히 이 토지는 한면 일부가 군유지인 도로에 접해 있어서 차량 진출입은 물론 건축 허가에 필수적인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토지의 총 토지 면적은 천백오십구 평 삼천팔백이십이 제곱미터로서 비교적 활용하기에 좋은 넓은 면적의 토지입니다. 이 토지 활용도는 단독주택, 농업인 주택은 물론 소형 창고, 농산물 가공 판매시설, 주말농장 등 다양한 건축이 가능합니다. 이 넓은 땅에 전원주택을 짓고 나머지는 수익을 위한 농장이나 여유 공간으로 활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토지 매매가입니다. 이 천백오십구 평의 도로 접한 대형 필지 매매가는 놀랍게도 평당 약 십만 원, 총 매매가 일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당진 도심권에서 천 평이 넘는 관리지역 토지를 이 정도 수준으로 만나는 것은 흔치 않은 일입니다. 특히 용연동 일대는 도심 접근성은 좋으면서도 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토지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넓은 면적, 파격적인 가격까지 이 특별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요약하여 정리한 요약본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